오늘은 플라워 센터피스를 준비해 볼 거예요. 엄마 생신 선물로 따님이 예약해 주셨어요. 저는 꽃을 주로 많이 사용하는데 중간중간 그린 소재를 넣어주어야 풍성한 느낌이 더해져요. 오늘 사용한 그린 소재는 루스커스라는 소재인데 굉장히 오래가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 꽂은 꽃은 수입 카네이션인데 핑크색 카네이션에 연보라색으로 염색을 했어요. 두 가지 색이 모두 혼재하고 있어 굉장히 아름답답니다. 화이트 장미는 수입 장미인데 줄기가 굵고 오래가며 가격대는 조금 높지만 얼굴이 큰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 꽂고 있는 꽃은 와인색 폼폰인데요. 부모님 선물에 자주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채도가 높은 레드 계열의 꽃은 꽃 한 개만 도드라져 보이기 때문에 채도가 낮은 색감의 꽃을 선택하면 전체적으로 조화로워요.
비슷한 색감의 꽃을 오른쪽, 왼쪽, 앞부분 등 약간 분산시켜서 어레인지 해주면 좋은데요. 이렇게 할 때 시선을 분산시켜서 여러 개의 꽃이 모두 개별적으로 눈에 띄게 할 수 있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얼굴이 큰 꽃들 사이사이로 작은 꽃들을 길이가 약간 더 길게 꽂아주면 전체적으로 답답한 느낌을 없애줄 수 있어요. 지금 꽂고 있는 꽃은 유니폴라라는 수입 소재입니다. 러플러플한 느낌이 굉장히 아름다워요. 연보라 톤의 센터피스가 완성되었습니다. 왼쪽, 오른쪽 어느 쪽으로 보아도 꽃이 가득 있는 느낌이라 선물용으로 추천합니다.